한 2억에서 4억 정도?
가장 좋은, <laughs> 가장 비싼.
피아노 사주는 남자랑 결혼해라 라는 말이 유행이었어요.
저는 작업실에서 삼익 그랜드 피아노 사용하고 있고요. 4년 전쯤에 중고로 구입했어요. 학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연령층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러한 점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생각되어 선택하게 되었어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브랜드라고 한다면 스타인웨이가 아무래도 최애 피아노인데요. 대부분의 피아니스트들이 호불호 없이 가장 선호하는 브랜드라고도 생각합니다. <laughs> 가장 좋은, <laughs> 가장 비싼 또 제품이자 스타인웨이. 대중적으로 쓰신다고 하면 야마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가와이. 요 세 개가 아무래도 홀 같은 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피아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삼익 영창 같은 경우는 학원이나 가정 내에서 쓰기에 조금 가격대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국내산 피아노로 많이 애용되고 있죠. 제가 이제 외부에서 10년, 20년 또 그 이상의 세월 동안 반주를 하고 연습을 하면서 조율이라는 최소한의 관리만 이루어졌고, 그랬는데도 악기의 큰 결함을 제가 발견하지는 못했거든요. 그만큼 좀 내구성이 좋고 튼튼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를 지내온 사람으로서 소독에 대해서 굉장히 철저해진 세대가 됐잖아요. 다른 학생으로 이제 타임이 바뀔 때마다 저희는 건반을 소독 티슈나 젖은 걸레 등으로 다 닦았었거든요. 그런 결과 이 건반들이 다 갈라지고 이 망가지는 피아노의 상태를 저희가 확인을 하게 됐어요. 그 이후로는 소독 티슈는 절대 사용하진 않고, 굳이 젖은 걸레로 사용을 해야 한다면 한 번은 가볍게 닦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른 걸레나 뭐 휴지 뭐 그런 것들로 습기를 다 증발시켜 주는 게 가장 나무 악기에서는 좋은 컨디션을 유지시켜 주는 것 같아요. 손을 푸는 용으로 이제 바하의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사용을 해요. 근데 평균율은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거의 첫 번째 곡, 그 곡집을 선호하는 편이고, 하나의 이제 루틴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심신의 안정을 주는 곡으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피아노 브랜드는 다이나톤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접근성이 가장 좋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합리적이어서 대체적인 후기도 만족스럽고, 직접 받아보니 굉장히 건반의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가볍다는 그런 편견을 버리게 해준 제품이었어요.
네, 저는 야마하피아노를 쓰고요. 사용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사고 싶었던 피아노는 다른 피아노예요. 연주가들 대부분 선호하는 피아노가 있는데 스타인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알기로 현재 새 피아노 사시려면 한 2억에서 4억 정도? 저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야, 스타인웨이까지는 못 사겠고 그래도 좀 좋은 피아노를 사고 싶어서 고민을 하던 중에 야마하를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렸을 때 이제 그랜드 피아노를 사게 된 거는 영창 피아노예요. 그때 이제 TV에 나오던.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영창피아노.
영창.
그 광고 때문인지 저희 어머니가 영창을 사주셨었어요. 조금 그거보다는 고급스러우면서 맑은 소리를 가진 야마하 피아노를 구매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치면서도 멜로디가 굉장히 잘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음악으로 많이 쳐서 올리시잖아요. 레코딩 스튜디오를 찾아서 녹음을 해서 올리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피아노가 맑은 소리를 내니까 굳이 다른 데를 가지 않아도 여기에서 직접 연주를 하고 그냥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서 제 채널에도 음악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만약 중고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꼭 연주를 해보고 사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피아노가 출시된 연도에 따라서 나무의 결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쳐보지 않고 사면 그 소리가 내가 알던 그 소리가 아닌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랜드 피아노의 경우는 바닥을 들어가셔가지고 꼭 이렇게 위를 쳐다보시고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피아노가 소리가 울리는 거를 우리가 음향판이라고 하는데요. 위에서는 보이지가 않고 바닥을 들어가서 보셨을 때는 만약에 음향판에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갈라져 있거나 그거를 수리한 흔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피아노는 비추합니다. 한번 갈라진 음향판은 다시 잘 붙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 내 자세가 올바른가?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체크하시면 굉장히 유용한 거울이 있습니다. 거울을 피아노 옆에 세워놓으시고 치시면서 가끔 여러분의 손을 보시면 아, 나의 손 모양이 선생님이 얘기한 계란 모양이 나오고 있는지, 피아노를 잘 치고 싶다면 거울을 이왕이면 손이 다 나올 수 있는 혹은 허리까지도 볼 수 있는 전신 거울을 사서 옆에다 두시면 치시면서 여러분의 허리는 똑바른지 손 모양은 괜찮은지 보실 수 있고, 가끔 여러분이 화장을 하시거나 옷을 입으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음의 문제만 없다면 업라이트 피아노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두 브랜드 말씀드렸죠? 삼익과 영창이 있는데, 그러면 나는 삼익을 사는 게 좋을까요? 영창을 사는 게 좋을까요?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베토벤 음악을 더 좋아하신다면 삼익을, 모차르트를 좋아하신다면 영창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야마하 그랜드 피아노를 쓰고 있습니다. 한 2008년도에 구입한 그런 피아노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저희 선배 언니가 피아노를 사주는 남자랑 결혼을 한 거예요. 후배들이 다 부러워해서 그때 피아노 사주는 남자랑 결혼해라 라는 말이 유행이었어요. 남자친구가 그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남자친구한테 계속 피아노를 사줘야 된다, 피아노를 사줘야 된다 이렇게 세뇌 교육을 해서 남편이 저에게 피아노를 사줘서 지금의 야마하 그랜드 피아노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야마하 피아노는 소리가 굉장히 예뻐요. 음악은 소리를 통해서 나의 생각이나 감정을 관객들한테 전달하고 공유하는 그런 시간 예술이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색이 굉장히 예쁘고요. 타건감, 건반을 눌렀을 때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건반 자체가 아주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아서 연주자가 컨트롤하기에 아주 좋은 피아노입니다. 아무리 예쁜 옷이라 할지라도 나한테 맞지 않으면 그게 아무 소용이 없듯이 피아노도 자기한테 맞는 피아노가 있어요. 그래서 구입할 때 꼭 반드시 쳐보고 구입하는 것을 추천해요.
제가 서울에 살고 있으니까 예술의 전당 근처에 가보면 야마하나 가와이 그리고 스타인웨이를 직접 쳐볼 수 있는 그런 악기 샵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낙원상가 종로에 위치하고 있죠. 영창이나 삼익 그랜드를 중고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피아노는 독보력만큼이나 리듬을 지키면서 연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리듬을 혼자서 박자를 카운트하면서 연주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같이 사용하면 좋은 이 메트로놈이라는 게 있어요. 눈금이 굉장히 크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120, 126, 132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는 앱으로도 잘 나와서 박자를 맞추는데 디테일하게 할 수 있어서 훨씬 유용합니다. 야마하 전자피아노를 추천해요. 지금이야 피아노가 좋아서 열심히 치겠지만 나중에 흥미가 떨어지면 그 피아노가 그냥 단순히 옷걸이로 전락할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전자피아노는 워낙 기술이 잘 발달돼서 실제로 어쿠스틱 피아노하고 거의 동일한 타건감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음색도 마찬가지고요. 터치도 마찬가지고 헤드셋으로 연주할 수 있으니까요. 훨씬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피아노 악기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오르간 소리도 들어있고 트럼펫이나 바이올린, 비올라 온갖 여러 가지 악기들 소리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초심자들한테는 더욱더 흥미를 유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다시 할게요. 왜 이렇게 말이 버벅이지? <laughs>
근데 조금 전에 말했다는 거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네, 괜찮습니다.
네.
<laughs>